짜쓰기! 오, 야, 빡빡이 강화. <laughs> 뜨!
하나, 둘, 셋, 야!
안녕하세요, 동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애니메 워리어 들어왔거든요. 자, 일단 제가 저번에 그냥 게임 하다가 캐릭터를 하나 뽑았는데 좋은 것까진 아니고 이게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바쿠야를 뽑았습니다, 여러분들. 오, 이야. 자, 제가 바쿠야를 뽑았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열심히 또 모은 크리스탈이 천 개가 있거든요. 일단 시작과 함께 바로 뽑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리고 신캐가 나왔다고요. 여기 보면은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 캐릭터들이 등장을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귀멸의 칼날이 언제 나오나 굉장히 기다려주시고 있거든요. 근데 나는 솔직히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를 잘 모르는데 이 육성짜리가 굉장히 좋아 보여. 어, 그래가지고 저 친구를 뽑고 싶기도 하고, 근데 또 미호크, 아, 내가 전에는 뭐 마음에 들지 않다 했는데 또 미호크도 좋다고 하니까 미호크도 뽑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가장 갖고 싶은 애는 우라하라 키스케라고 블리치에 있는 캐릭터인데 이 친구가 조금 갖고 싶긴 해요. 여기서 한번 뽑아볼까? 그냥 다 나오는 곳에서? 아, 근데 확률이 너무 낮아가지고 다른 애들도 많다 보니까 그래도 우라하라 키스케 가지려면 여기서 뽑는 게 맞겠지? 아니다 아니다, 신캐 나왔으니까 신캐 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천 개 뽑기 let's go! 어, 여, 여, 여러, 여러분들 제가 어? 그 한 개, 딱 한 개 뽑았거든? <laughs> 근데, 근데 이게 나오네요? 어? 자, 일단은 한 번만에 엔더버가 나와가지고 조금, 어, 놀랐네요? 어, <laughs> 어, 그러면은, 미호크를 노려볼까? 그래, 미호크를 한번 노려볼게요. 아니, 어떻게 한 번에 엔더버가 나오지? 이게 원래 여러분들 가능한 일, 일이겠죠? 자, 나머지는 원피스 쪽에다가 좀 몰아서 뽑아볼게요. 아, 상디. 어, 이거 우솝. 어, 우소프? 굉장히 약하게 생겼구만. 조로가 진짜 많이 나온다. 조로 몇 마리에 있는 거냐? 세, 세 마리? 아니, 이런 건 주지 마라, 제발. 아, 야, 상디도 왜 이렇게 잘 나와? 자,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 뽑아볼게요. 갑니다, let's go! 아, 조로 삘이다. 어, 야, 그래도 루피. 어, 루피 좋아. 뭔가 써볼 만한 가치는 있겠죠? 자, 일단 제가 저번에 미나토 보여드렸으니까 오늘은 엔더버랑 그리고 바쿠야, 한 명은 루피로 가야겠다. 어, 루피는 내가 보고 싶으니까 일단 미나토 빼고 루피 넣어둘게요. 엔더버를 일 번에 넣어야겠다. 왜냐면은 일 번 캐릭터가 그 바깥에 나오니까 일 번 캐릭터를 엔더버로 놓으면 와, 나는 이렇게 강한 놈이요, 이런 거지. 자, 오늘도 자, 캐릭터 한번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좀 바뀌었는데? 오, 나 여기 할 차례인가? 여기 할 차례인 것 같아요. 자, 갑시다. 와, 자, 여러분들 들어왔고요. 과연 스킬이 어떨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일 번 스킬부터 볼게요.
어, 오, 일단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불꽃을 날리는 것 같아요. 자, 이 번 스킬 보겠습니다. 어, 약간 에이스 불주먹 같구만. 자, 삼 번 스킬. 오케이, 좋아. 하지만 여러분들 저희는 대망의 사 번 스킬이 있다는 거. 야, 다 올라와. 왠지 딱 봐도 엄청난 광역기이지 않을까 싶어요. 사 번 스킬! 그렇지! 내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거야. 좋았어. 와, 불꽃 기가 막히구만. 일 번 스킬은 뭔가 조금 쓰기가 어렵다 해야 되나? 어! 아, 여러분들 지금 왠지 모르겠는데 어, 전에 shift lock 없어가지고 조금 화면이 이상했는데 지금 제 캐릭터한테 마우스가 고정돼 있어서 되게 편합니다. 자, 그리고 바쿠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바쿠야. 또 내가 바쿠야는 많이 했지. 자, 일 번 스킬. 아, 요렇게 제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날아갑니다. 자, 이 번 스킬. 총총총총총. 자, 저의 벚꽃을 날려보내죠. 자, 삼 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 벚꽃칼 막 여러 방 베어내는데 이거는 조금 애들을 모아서 싸우는 게 좋거든요. 자, 이거를 쓰게 되면, 아, 어, 뭐야? 어, 스킬이 바뀌었네? 어, 삼 번 스킬 바뀌었어, 여러분들. 응? 언제 바뀌었지? 자, 그리고 사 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 흩날려라 천본행. 자, 이렇게 칼을 소환하고 그동안 내가 안 움직여지더라고. 점프밖에 안 돼. 그 다음에 제가 바라보는 방향 쪽으로 하늘에서 엄청난 벚꽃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게 좀 오랜 지속딜을 넣어줘요. 약간 광역기인데 나는 개인적으로 어, 쓸만하게 잘 썼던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루피는 나도 궁금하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스킬 피스톨. 아! 귀엽구만. 이 번 스킬. 아! Gatling gun! 삼 번 스킬 바주카! 아, 좋아 좋아 좋아. 사 번 스킬 도끼. 아! 도끼! 아이. 자, 루피가 굉장히 귀여워 보이죠? 하지만 저에겐 육성짜리 첫 캐릭터 엔더버? 아! 야, 근데 스킬을 잘 못 맞춘다. 어, 처음이라 그럽니다, 여러분들. 이해해주세요. 자, 보스 떴구요. 보스 친구 누구야? 빡빡이 친구야! 좋았어, 빡빡이! 빡빡이의 기술을 피해주고, 아! 회오리 한번 날려주고, 이게 나의 이야! <laughs> 잘 가라, 빡빡이. 아, 아파! 어, 진짜 안 되겠어. 흩날려라, 천본행. 이것이 바로 나의 만해. 여기로 넌 죽음뿐. 잘 가라! 끝. 백팔십팔 개 모였길래 요거 딱 세 번만 뽑고 끝내보자. 혹시 알아? 어, 혹시 여기서 여러분들 좋은 게 나올지 압니까? 오십 크리스탈밖에 안 들기 때문에 세 번 뽑기에는 그래도 좀 거부감이 없죠. 자, 마지막 가자! 어! 야, 우리 빡빡이 형님 탈모빔이 그렇게 세다던데? 여러분 탈모빔 한번 만날까요? 자, 갑니다. 우리 빡빡이 리뷰. 아, 이렇게 생겼고요. 자, 기술은 세 개밖에 없죠.
Three, two, One, go!
뭐야? story야? 오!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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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했구나, 고릴라야. 나와라, 보스야. 너는 빡빡이 형님의 무서움을 보여주도록! 아우! 하지? 앙! 아! 앙! 아! 에너지파! 어우, 아파. 쫙쓰기! 어우, 야, 빡빡이 강화. 이야! 아우, 탈모빔. 아, 탈모 죽었다. 자, 하지만 아, 야, 망했다. 뜨아! 아, 이거 어떻게 피해요, 여러분들? 바꿔. 미나토라면 피할 수 있어요. 어, 피했어. 와, 타이밍. 이걸 피하네? 역시 동나토. 금빛 섬광. 그렇지. 이럴 때 써먹는 거지, 여러분들. 우리 빡빡이 형님은 이미 retire. 나선환! 자, 바로 피하고. 첫! 아우, 스킬, 스킬로 막았어. 나짜! 안 돼. 아, 이거 혼자서 못 깨겠는데? 아, 야, 이게. 아, 이거 다음에 저희님이랑 깨겠다. 어, 이거는 혼자 못 깨겠네요. 너무 센데? 아, 내가 빡빡이 무천도사 끼고 와서 그런가? 이게 다 무천도사 때문입니다. 에이, 나가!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오랜만에 애니메 워리어 들어왔는데, 아, 기가 막혀요. 한 번에 뽑았다는 게 더 놀랍죠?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끝!